자꾸 보이는 전여친의 흔적, 제가 말했잖아요. 청승 떨지 마세요. 그러니까 제발 좀 헤어지지 마세요. 왜냐? 청승 떠는 꼴 옆에서 보면 짜증이 확 납니다. 그런데 그 흔적들이 나에게 해준 적이 없는 것들이면 어떤 기분일 것 같아. 뭐 그럴 수 있죠. 뭐 내가 그 편지를 잘 써줘도 편지 한 번 안 쓰던 사람이 전 여자친구한테 정성스럽게 편지 쓴 사진도 남겨놓고 뭐 협박했나 보죠. 표현을 잘 못하던 사람이 전 여친은 기운 내라고 이벤트도 해주고, 아니 뭐 해줬더니 근데 그 헤어지니까 그냥 이제 뭐 달인의 경지에 다다랐나 보죠. SNS에 아무 스토리조차도 안 올리던 사람이 전 여친이랑은 럽스타그램 하던 것도 봐버렸네. <laughs> 그러니까 관심을 갖지 마세요. <laughs> 지금 말하니까 말하는데 행동 왜 이렇게 하는 계실까? 럽스타 너무 충격이었대. 내가 덜 좋으니 그런 거 아니에요. 참 슬프다. <laughs> 귀여워. 그러니까 오버하지 마세요. 제발. 제가 말씀드리잖아요. 럽스타그램 그거 훔쳐보지 마세요. 제발 좀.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? 왜 그렇게. 근데 제가 볼 때는 현타가 와서 에이 이제 이런 거 다 쓸모없구나 이렇게 된 거지 덜 좋아하는 것은 아니다. 왜냐? 남자의 심리란 지금 만나는 사람이 가장 좋으니까 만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전 사람보다 좋아하니까 괜히 뭐 그 탐방하면서 이전 사람들의 흔적을 찾지 말고 지금 있는 지금의 순간을 최대한으로 플러스 알파하는 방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.